기술, 무기 전 세계 최강이 돼요.
음.
얼마 안 되지 않았을까요?
훨씬 전으로 가야죠. 미국이 완전한 독립도 하지 않았을 때예요. 영국의 배를 공격해서. 얘기할 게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네네. 아, 뭐 저야 뭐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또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다시 오게 됐네요.
네. 지난 시간에 뭔 얘기했었죠?
<laughs> 저희 k-9,
저예요.
k-9.
네, 자주포.
그전에는?
그 제럴드 R포드급 항공모함.
항공모. <laughs>
그러면 해군, 육군 했네요. 그럼 다시
공군?
해군 얘기할까요?
아.
아, 좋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얘기할 게 너무 많아요.
오늘은 해군 이야기를 하는군요.
니미츠 기억나요?
니미츠 제독
네.
1화 때.
1화 때 얘기했었어요.
이랬다 얘기했죠. 태평양 전쟁의 영웅 니미츠 제독이 남긴 말이 있어요. 과거의 전쟁은 군함으로 했다. 현대의 전쟁은 항공모함.
항공모함.
현대의 전쟁은 항공모함이다. 미래의 전쟁은
인공지능.
어.
물 위가 아니라
물 밑에서
아래.
그러면 뭐?
잠수함.
잠수함이다. 미래의 전쟁은 잠수함이 주도하게 될 것이다. 그럼 잠수함은 언제 처음 만들어졌을까요?
얼마 안 되지 않았을까요?
70년?
오, 훨씬 전으로 가야죠.
그렇게 1850년.
오, 대충 찍었어.
예.
틀렸어요. <laughs>
<laughs> 넌 맞는 줄 알았잖아.
1776년으로 갔습니다. 미국이 완전한 독립도 하지 않았을 때예요. 그래서 미국 독립전쟁 때 영국의 배를 상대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스페인의 절대 지지 않는 함대 이름이 뭘 것 같아요? 찍어봐요.
절대, 절대, 절대 지지 않아.
절대 지지 않아.
무적함대.
무적함대.
<laughs> 뭐야, 어떻게 알았어?
정답이에요. 네.
우와.
스페인의 무적함대를 깨부수면서 영국의 함대가 전 세계 최강이 돼요. 그러면 이 함대를 상대로 싸우려면 그냥 앞에서 맞짱 뜨기에는 너무 세잖아.
응.
그러니까 어떻게? 야, 물 밑에서 어떻게 한번 안 될까?
뒤에서 좀.
라고 해서 잠수함으로 한번 공격을 해보자라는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되고 드디어 실전에 투입이 됩니다.
음.
터틀호라는 이름을 가진 이 잠수함은 영국의 배를 공격해서 어땠을까요?
부족하지 않았을까요? 처음에는 약간 다들 몰라서 당황했을 수도 있겠다.
살짝 티난 거지. 여성공?
헉, 뭐야? 바닷속에?
침몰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다가 한참 지나서 프랑스에서 기계식 추진을 하는 잠수함을 개발을 했고요. 그다음 무기가 달린, 어뢰가 달린 잠수함은 스웨덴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그게 19세기였었어요.
음.
1800년대였죠. 이때 당시에 어떤 나라가 잠수함을 기가 막히게 활용합니다. 어떤 나라였을까요?
힌트 주세요!
기술, 무기 하면 어디?
기술?
우리 k-9 할 때 세계 넘버 독일이에요.
독일!
잠수함 하면 독일이에요. 독일이 전 세계 바닷속은 다 한번 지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잠수함을 잘 활용하는 나라고요.
음.
1, 2차 대전에서 잠수함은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합니다. 총 쏘고 포 쏘고 서로 차갑다.
전쟁.
전쟁. 여기에 가장 어울리는 전력이 어떤 전력일까?
뭐였을까요?
훌륭한 공격무기다.
아.
두 분은 혹시 냉전시대라는 말 들어봤어요?
음.
들어봤어요.
왜 냉전시대라고 불렀을까요?
하이가 좀 냉랭해서
냉랭하다, 차갑다.
음.
그럼 전은 뭐예요?
전쟁.
전쟁. 전쟁인데 왜 차가울까요?
막 싸우진 않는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아, 냉정과 열정 사이 같은 뭐 그런, 거기서 냉전이다. 약간 일맥상통해요. 우리가 전쟁을 하면 포를 발사하고 총을 발사하고 미사일을 발사하겠죠. 그럼 어때요? 불이 붙고 뜨겁겠죠. 근데 포를 발사하지 않으면 어때요? 뜨겁지 않잖아.
음.
그래서 차가운 거예요.
아.
실제로 서로 포를 쏘고 전쟁은 하지 않았지만 전쟁을 하고 있는 거야.
약간 심리전 같은 건가요?
심리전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진짜 싸움은 하지 않고 있지만 네가 오른팔을 뻗으면 난 그 오른팔을 왼팔로 막은 다음에 너의 턱을 칠 거야 라고 준비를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해?
그래?
난 네 턱에 주먹을 손으로 막은 다음 오른발로 너의 배를 찰 거야.
아, 그걸 계속 얘기해 주는 거구나?
그러면서 근데 그걸 어떻게? 무기를 개발하면서
아.
그렇게 싸우던 시절이 냉전시대예요. 자, 그러면 냉전시대의 시작은 어떻게 되느냐? 세계 2차 대전 때는 독일과 추축국들 그리고 연합국이 싸운다라고 배웠었죠. 그러면 그때 당시에 싸울 때 이 나라가 연합군으로 싸웠어? 의외의 국가가 하나 있죠.
소련,
소련. 연합국에는 소련도 들어있었어요. 연합국에 소련이 들어있어서 독일과 함께 전투를 벌이게 되죠. 그래서 연합국 국가들 중에 미국을 위시한 영국과 프랑스 이런 국민들이 독일의 서쪽에서 밀고 들어오고 소련은 동쪽에서 밀고 들어왔죠. 근데 소련이 슬금슬금 힘이 올라오더니 야, 반 잘라. 그래서 독일이 어떻게 됐어요? 분단 국가가 됐었죠.
분단,
그래서 동쪽은 동독, 서쪽은 서독.
동독, 서독,
서독은 자유주의 국가, 동독은 공산주의 국가.
공산주의.
그래서 두 이념이 서로 대립하게 된 게 냉전시대의 시작인 거예요.
음.
이 냉전시대에 총 쏘고 포 쏘고 불 붙으면 난리 날 것 같잖아. 근데 적들이 궁금하긴 하잖아. 몰래 가서 좀 감청도 해야 되겠고 좀 첩보활동도 해야 되겠고 쟤네들은 뭐 하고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되잖아. 여기에 가장 어울리는 전력이 어떤 전력일까요? 오늘의 주제, 잠수함.
잠수함.
왜 잠수함이야? 몰래 다니잖아.
음.
안 걸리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냉전시대에 가장 적합한 전력이 잠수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잠수함 같은 전략을 비대칭 전력이라고 해요.
비대칭.
비대칭.
자, 그럼 비대칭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 잠수함 한 대가 구축함이나 순양함이나 심지어 항공모함 잡으면 가성비가 어때요?
아주 good.
쫄죠. 근데 잠수함은 사실 작잖아요. 항공모함 어마어마해. 그냥 축구장 몇 개 들어가는 크기인데 이 잠수함이 항공모함을 잡을 수 있을까?
잡지 못하지 않을까요?
응, 그치. 그렇게 생각하는데 잡아.
아,
그 정도로 비대칭 전력으로서 훌륭한 공격 무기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잠수함은 추진력을 정말 중요시 생각해요. 이 전까지의 추진 방식은 디젤이었었어요. 이걸로 만족을 했을까요?
아니요.
그래서 새로운 방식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추진 방식을 사용했을까요?
뭐였을까요?
에너지가 끊임없이 제공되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개발을 합니다. 어느 나라가 제일 먼저 했을까요? 아, 그렇죠.
미국.
그리고 그때 당시에 최초로 만들어진 핵 잠수함의 이름 들으면 들어본 적은 있을 거예요. 노틸러스. 모르는구나.
아니, 아니야.
다시 할까? 아!
노틸러스? 이러면.
<laughs> 미국이 만들었으면 소련은 어떻게? 우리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타이푼급 잠수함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소련도 이걸 운용을 하죠.
음,
네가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는 이렇게 하겠어. 미국도 또 개발하겠죠. 그렇게 해서 개발된 것이 시울프급 잠수함입니다. 네.
음,
타이푼급, 시울프급 둘 다 건쉽 배틀에 있습니다.
건십은 그런 걸 구현을 잘했다. 자, 그런데 1991년 크리스마스 다음 날 소련이라는 이름이 지구상 지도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면 냉전이 어떻게 돼? 끝나버린 거지. 원래 전쟁이 끝나고 나면 가장 먼저 시작되는 것은 예산 삭감이에요. 냉전이 끝나니까 미국 군 예산은 어떻게 됐을까요?
확 줄어들죠.
삭감이 됐겠죠. 그러면 방법은 뭐예요? 개발하는데 비용을 줄여야지. 지금처럼 우리의 방위력을 유지하면서도 돈은 덜 들어가는 여러 가지 방식을 찾겠죠. 좀 자동화된 방식, 뭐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식 이런 걸로 많이 바꾸게 되죠. 정말 다이어트하고 다이어트하면서 최신의 최정의 다이어트 잠수함을 만들어낸 것이 바로 버지니아급
맞아.
버지니아.
잠수함입니다. 아, 프로펠러가 없어.
그럼 어떻게 앞으로 가죠?
로켓 추진력처럼.
신기하다.
왜? 왜일까?
뭔가 기술을 썼나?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음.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2004년부터 본격적인 배치가 시작이 됐고요. 전장 114.8m, 폭 10.36m, 배수 톤수는 7,925톤. 최대 전술 속도는 20노트 이상, 승조원이 132명이 탑승 가능하니까 굉장히 큰 거죠. 그리고 심도 300에서 잠항을 할 수가 있고요. 해상 전면전 수행 무리 없이 가능하고요. 버지니아급 잠수함을 이 발진기지로 둔 수중 드론이 또 있어서 드론을 버지니아에서 발사해서 얘가 가서 공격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 신기하다.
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승조원들이 못 버텨서 그렇지 먹을 것만 계속 공급해주면 30년을 잠수할 수 있어요.
음.
그 정도로 엄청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기서 그러면 잠수를 오래 하는 게 왜 중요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아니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잠수함이 가장 위험한 순간, 디젤 잠수함은 스노클링하러 올라와야 되잖아요. 만약 공격을 받으면 잠수함은 어떻게 될까요? 다 죽는 거죠.
아무도 못 살고 다 죽어요. 근데 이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아래에서 30년을 있을 수 있으니까 적군이 만약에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절대 안 올라가는 거죠. 내가 굶어 죽을지언정 폭탄 맞고는 안 죽어 하고 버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잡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어렵죠. 근데 디젤 잠수함은 가만히 있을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죠. 올라가야 되죠. 근데 원자력 잠수함은 가만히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원자력 잠수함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버지니아 잠수함은 기존의 원자력 잠수함에 사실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어떤 게 있느냐? 디젤 잠수함, 디젤 자동차라고 생각하면 돼요. 시동을 탁 껐어. 소리가 날까 안 날까?
안 나요.
0이겠죠. 소리가 아예 안 나요. 핵잠수함, 시동 탁 껐어. 소리가 날까 안 날까?
나요?
나지요. 왜? 핵발전소는 어때요? 한번 핵발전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얘는 핵연료봉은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계속 가동이 돼요.
반응 속도를 조금 강하게 하느냐 약하게 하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가동은 계속 돼야만 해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소리라도 날까요 안 날까요?
나요.
맞아.
나죠. 근데 이 소음을 혁신적으로 줄인 게 버지니아급입니다.
어.
잠수함이 가장 큰 소리를 낼 때가 언제일까요?
처음 시작할 때?
프로펠러를 돌릴 때. 하면서 앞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버지니아급이 앞으로 딱 가. 무슨 소리가 날까?
음.
왜? 왜일까?
뭔가 기술을 썼나?
프로펠러가 빠지니까.
프로펠러가 없어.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프로펠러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앞으로 가죠?
로켓 추진력처럼 물을 쏴서 가. 펌프 제트 추진기. 물속에서 물을 쏘니까 거품이 일어나 안 일어나?
물의 힘으로.
아니요.
안 일어나지. 그러니까 마차 소음도 거의 안 난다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잠수함이 이 버지니아급 잠수함입니다.
음.
궁금한 게 이렇게 프로펠러를 쓰는 것보다 물로 가면 뭐 더 느리거나 이런 건 없어요?
안 그래요. 전술 속도가 20노트 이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마디로 내가 적들을 감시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속도가 이 정도라는 거니까 굉장히 빠른 거예요. 아, 그럼 여기서 갑자기 생활상식 또 차 한잔 마시면서 어디서 잘난 척 할 수 있는 거. 자동차는 속도 표시할 때 뭐라고 하죠?
귀여워.
시속.
시속 몇 킬로미터 이러죠. 배 타보신 적 있으면 알 거예요. 뭐라고 표현하죠? 노트라고 표현하죠.
No.
이 배는 몇 노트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죠?
음.
육지에서는 거리를 잴 때 몇 킬로미터예요, 몇 미터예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바다에서 거리를 재는 단위는 다르죠. 이거 들어본 적 분명히 있어요. 몇 해리라는 말 들어봤죠?
네.
바다에서 길이를 잴 때는 해리라는 단어를 써요. 아니 이것들은 왜 쉬운 리터법 놔두고서는 거리를 잴 때 해리, 속도를 잴 때 노트, 왜 이럴까? 지구를 탁 잘라서 단면을 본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안에 각도가 다 합하면 몇 도? 360도죠. 1도의 거리, 이걸 위도라고 하죠. 이 1도를 60으로 나누면 분이라고 해요. 이게 1해리예요. 1852m예요. 그러니까 노트라는 개념이 1시간에 1해리를 간다 라고 하면 1노트예요.
그리고 버지니아급 잠수함의 특징 중에 하나는 대형 합성 개구면 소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마지막에 단어만 중요해요. 소나.
소나?
뭐예요, 소나? 어부들께서 고기 잡을 때 어군 탐지기 쓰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물 내리고 하잖아요.
처음 알았어요.
그걸 소나라고 불러요.
탐지기를 소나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파 탐지기, 음향 탐지기를 소나라고 해요. 그래서 40% 이상의 탐지 능력을 향상시킨 레이더가 달려있다, 소나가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모듈형 잠수함으로 개발이 됐다고 해요. 근데 모듈형이라고 하면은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따로 생산해서 착 끼우면 요게 된다.
음.
예, 모듈형이라고 요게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요 모듈형이 좋은 게 뭐냐면, 야, 그거 만드는데 그렇게 하면은 기술력도 많이 들어가고 그거 어려운데, 그러면 너는 통으로 만들어. 그래서 통으로 만들었어. 요 부분이 고장이 났어. 그럼 모듈형이 아니면 어떻게 되죠?
전체 수리해야
이
다 고쳐야죠.
돼요.
전체를 수리해야 되잖아. 갈아야 되잖아. 근데 모듈형은 요 부분 탁 떼어내고 똑같은 거 탁 끼워 놓으면 되잖아.
음, 음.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시절에 요렇게 밑에서 쳐다보면 이 위에서 밖을 쳐다보는 잠망경? 이렇게 불렀었죠.
네, 전망.
그런 거, 유리의 반사작용에서 요게 없는 잠수함이에요.
왜 없어요?
왜 없겠어요? 이제 뭘로 보겠어?
필요 없어서?
이걸로 보겠어? 뭘로 보겠어?
스크린? 카메라.
그렇지. 카메라가 이렇게 올라와요.
아, 네, 카메라도 같은 원리.
센서, 레이더, 카메라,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다 여기에 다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 모니터로 보는 거죠. 아, 이게 굉장히 복잡한데 쉬운 방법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만약에 이 버지니아급 잠수함을 얘기할 때 SSBN 이렇게 뭐 표현을 해요. 앞에 SS는 이 배가 잠수함이다 라는 뜻이에요.
음.
네, 그래서 물속에서 움직이는 배가 SS예요. 그러면 가운데 B는 뭐야? 탄도미사일.
음.
탄도미사일을 의미해요. 그러면 N은 뭐예요? 어떤 방식이었어? 아까 추진 방식이 디젤이었어요?
음.
아니요, 원자력.
원자력이죠. 원자력이 뭐예요? Nuclear.
음.
원자력 추진 방식이에요. 그러면 잠수함인데 난 탄도미사일을 가지고 다녀. 근데 난 핵 추진으로 다닌다? 자, 이렇게 외우면 잠수함에 어떤 것이 나와도 추측은 가능해요.
음.
버지니아급 잠수함이 탄도미사일을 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표기해요?
SSBN.
오, 훌륭해. 훌륭해. 좋아요. 그렇게 외우면 돼요. 버지니아급 핵잠수함의 성능 개량은요, 2023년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미 해군에 따르면 버지니아급 SSN-802함부터 SSN-811까지 성능 개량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게임 속에서 버지니아급은 뭐 이런 것들이 조정 가능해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조정 가능하고 위력이 있고 막 그래요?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네. 근데 일단 버지니아급이 저희 게임 안에서도 최고, 제일 높은, 그래서 레벨이 33이 돼야지 얻을 수, 그래서 저희는 먹지만 아무튼 제일 높은 데 있고 이제 걔를 이제 계속 특성 업그레이드를 하고 하면 이제 최고가 되어갈 수 있죠.
그래야죠.
<laughs> 네,
네, 괜찮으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잠수함이 너무 어려운 부분이라 사실 저도 걱정을 했는데
아주 완벽히 이해했습니다. SSBN.
<laughs>
<laughs>
전투력이 전 세계에 우뚝 솟는 그날까지 그건쉽 알고 싶다는 쭉 계속됩니다.
와!